저희 이제 마지막 순서죠? 신은숙 리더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은숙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네. 자, 요리하실 분들은 화면 다 켜주세요. 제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몇 분이 함께 하실 건지 보고 제가 음, 퀴즈도 내고 할 거니까요. 더 예뻐졌죠. 요즘에 제가 바디키 마이핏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턱선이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그쵸? 예뻐졌죠? 자, 요리 준비 다 하셨나요? 재료 준비? 집이 깨끗해요. 지금 보이는 데만 깨끗해요. 안 보이는 데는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자, 요리 준비 다 하셨으면 저희 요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떠먹는 고구마 피자예요. 피자 좋아하시죠? 그런데 저희, 저희, 저같이 바디키 마이핏을 하시는 분은 그 피자 도우가 되게 신경 쓰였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피자를 먹고 싶은데 피자 맛은 나는데 몸에는 좋은 그런 고구마 피자를 준비를 했고요. 고구마 피자의 특성 때문에 이렇게 우아하게 손을 들고 먹을 수가 없고요. 숟가락으로 떠서 드셔야 돼요. 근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여러분 고구마 찐 거 다 준비하셨나요? 혹시 하시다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화면에다 대고 손을 이렇게 올리시면은 제가 예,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를 다 삶으셨으면 다 으깨주세요. 자, 제가 화면을, 오, 신채희 리더님 봉지에다 넣고 이렇게 으깨시는 거 진짜 잘하셨네요. 어, 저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어디다 했냐면 이게 미니 스튜포트 뚜껑이에요. 저는 이 스튜포트 뚜껑을 볼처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으깼어요. 자, 아직 고구마 안 삶으신 분 계시나요? 다 삶아 두셨죠? 고구마 삶으실 때 어떻게 삶으세요? 저는 그 소스팬에다가 물을 한 컵 넣고 거기에다가 고구마를 넣고 사 단에서 이십 분을 삶아요. 큰 거는 조금 잘라서 삶고요. 그러면 굉장히 빨리 익습니다. 그래서 삶아서 껍질 벗겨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데우라이팬에다가 제가 종이호일을 깔아놨거든요. 여기에다가 으깬 고구마를 다 넣어주세요.
한 세네 개 정도 하면은 대, 대팬에 꽉 찰 거예요. 만약에 양이 적거나 많으면요, 아마 피자 도우의 두께가 조금 달라지겠죠. 그거 상관없습니다. 많아도 상관없고요. 적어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준비한 거를, 근데 너무 많으면은 위에 피자 치즈가 녹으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이따가 시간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는데, 만약에 피자 치즈가 덜 익었다 그러면 조금 더 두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대팬에 종이호일을 깔고 거기에다가, 자, 이걸 장갑 끼고 하세요. 맨손으로 하시면 너무 고구마가 다 붙어서 하시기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편편하게 깔아주시면 돼요. 우리 타르트 많이 해보셨죠? 타르트 하실 때처럼 이렇게 바닥에다가 깔아주세요. 그래서 좀 덜 으깨진 거는 여기에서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 꾹꾹 눌러서. 여러분, 고구마가 어디 건지 아세요? 어디에서 처음 생, 저기, 나기 시작했는지? 저는 우리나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중남미래요. 어, 되게 놀랍지 않은가요? 저만 놀랐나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고. 그래서 고추도 우리나라 게 아닌 것처럼 <laughs> 고구마도 저희 나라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편편하게 다 눌러주세요. 자, 다 하셨으면 한번 화면에 비춰주시겠어요? 편편하게 눌러주신 거. 어, 이설이 리더님 잘하셨네요. 어, 신태희 리더님 잘하셨죠. 고구마가 되게 맛있어 보여요. 신태희 리더님. 노래갖고. <laughs> 그래서 호박고구마로 하시면 저렇게 노랗게 될 텐데 약간 호박고구마는 물기가 좀 있죠. 그래서 아까 이따가 떠드실 때 약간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밤고구마랑 호박고구마랑 섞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 자, 다 깔아주셨나요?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다 깔아주셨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야채를 썰어주기 앞서, 자, 스파게티 소스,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준비하셨나요? 저는 오뚜기 거 준비했거든요. 요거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맛 이렇게. 저는 매운맛이 아닌데 매운맛을 준비해 주시면 그것도 괜찮아요. 자, 이 스파게티 소스를 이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근데 지금 저희가 간, 고구마에도 간을 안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넉넉히 올려주세요. 올리시면서 이렇게 펴주세요.
아마 요 스파게티 소스에 따라서 맛도 약간씩은 차이가 날 거예요. 자, 제 거 보면은 그러니까 아주 두툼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고구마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네, 이렇게 깔아줬죠. 자, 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는 야채들을 조금 썰어 볼게요. 자, 야채 뭐 준비하셨어요? 저는 파프리카랑 청피망도 준비를 이렇게 해봤어요. 집에 있길래 요거 준비하고, 그리고 양파, 적양파 있길래 요거 준비했고요. 양송이 버섯 대신에 저는 새송이 버섯 집에 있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요거를 그 저희가 콘 옥수수 준비하셨죠? 옥수수 콘. 다들 정신 없으시네. <laughs> 요리하시느라고. 어. 옥수수 콘 크기만하게 야채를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좀 작게 잘라주시는데 굳이 꼭 작게는 아니에요. 크게 자르시면 이따가 씹으실 때 좀 여러 번 씹으시면 되니까요. 아주 너무 잘게 다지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조금 적당하게 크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파프리카, 양파, 버섯 다 잘라주시면 돼요. 아마 요거 해드시면은 그 바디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거고요. 이 고구마가 감자보다 굉장히 건강에 좋은 거 아세요? 그러니까 단맛이 나서 감자가 더 낫지 않을까? 고구마는 좀 단맛이 나서 더 혈당에도 안 좋고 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외려 고구마가 더 혈당 지수를 올리는 거를 서서히 올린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고구마에는 그 아까 고구마 으깨시다가 아마 보셨어요. 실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불용성 식이섬유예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저희가 먹었을 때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혈당 관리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좀 먹고 나서 포만감을 좀 오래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감자 대신에 고구마를 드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즘 고구마 되게 많으시죠? 집집마다 박스채 쌓아놓고 이걸 어떻게 먹나 막 고민들 하실 거예요. 빨리 먹어야지, 안 그러면 또 쌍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드실 텐데 어떻게 드세요? 쪄서 많이 드실 거고, 혹자는 구워서도 드실 거고, 저처럼 이렇게 좀 다른 방법으로 응용을 해서 드시기도 하실 텐데, 그 고구마를 요리하는 방법에 따라서 아까 얘기한 혈당을 올리는 그 지아이 지수가 많이 차이가 난대요.
근데 가장 지아이 지수를 높게 하는 게 군고구마라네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군고구마 진짜 달달하니 맛있잖아요. 왜 우리 이제 조금씩 추워지고 있는데 추운 날 군고구마 먹으면 진짜 달고 맛있잖아요. 그 단맛이 뭐냐면은 군고구마에 들어있는 전분 아시죠? 전분 가루가, 전분 성분이 젤라틴화 돼서 그렇게 단맛이 나는 거래요. 그래서 만약에 다이어트용으로 군고구마를 많이 드신다? 그거는 조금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고구마 그렇게 좀 쪄서 드시는 게 외려 더 나으시고, 감자보다는 고구마가 더 나으시고. 자, 야채 다 쓸고 계시죠? 저는 지금 새송이 버섯을 썰어줄게요. 요즘에 밤에 줌 라이브 안 하니까 되게 서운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오랜만에 줌으로 저도 요리를 하니까 되게 감개무량하네요. 너무 좋네요. 그래서 그 이 야채는 너무 많이는 올릴 거 아니기 때문에 파프리카나 양파를 하나 다 썰 필요는 없으세요. 조금씩만 썰으시면 돼요. 아, 벌써 다 썰어 놓으셨어요? 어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시네요. 그러니까 이거 써는 거 따라가려다가 손 다치시면 안 되니까, 예, 썰어 놓으신 분은 위에다가 지금 소스 올린 위에다가 골고루 좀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는 올리시지 마시고요. 우리 피자 생각해 보세요. 피자 위에 올라가 있는 그런 야채 정도 올리신다 생각하시고 올려주시면 돼요. 저는 버섯은 조금 많이 올렸어요. 버섯이 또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바디티 마이핏을 하는 저로서는 꽤 필요한 그런 거라서, 예, 그렇게 야채 올리시면 되세요. 자, 야채를요 다 올리시지 마시고 여기서 포인트예요. 조금씩만 남겨두세요. 지금 썬 것 중에서 음, 한 스푼 정도만 조금씩만 남겨두세요. 파프리카도 조금, 양파도 조금, 요거는 이따가 왜 남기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여기다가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세요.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시고, 저는 빨간 파프리카도 예, 골고루 뿌려줬어요.
이게 떠먹는 거라 너무 크기가 크면은 떠먹을 때 조금 불편하세요. 그래서 저도 지금 옥수수 알 정도의 크기로 잘라줬거든요. 그러면 이따가 떠서 드시기에 너무 편, 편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양파까지. 적양파 넣었더니 색깔이 너무 예쁘게 됐네요. 여러분들도 오, 예, 영미리더님 예쁘게 됐네요. 자, 다 올리셨나요? 네, 야채 다 올리시고 저는 옥수수도. 자, 고구마 되게 제가 좋다고 얘기했는데요. 이 고구마를 나사 아시죠? 나사. 미국 항공우주국. 여기에서는 미래의 식량 자원으로, 미래 시대의 식량 자원으로 꼽고 있대요. 그만큼 유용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치 있는 그런 식품이라고, 식품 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골고루 다 예, 뿌려줬죠. 이렇게. 그리고 이 위에다가 피자 치즈 올리시면 되세요. 자, 피자 치즈 고루 올려주시고요. 어, 미리 꺼내 놓으셨으면 더 좋으셨을 텐데 지금 냉동이면은 좀 잘게 부수셔서 올려주세요. 아마 다 여러분들은 요리 좀 하셨기 때문에 미리 다 꺼내 놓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요 떠먹는 피자 요 대팬 한 판이면은 넉넉히 두 사람이 식사 대용으로 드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탄수화물도 들어있고 이 치즈에는 단백질도 좀 들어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넉넉히 식사 대용으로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피자 치즈 올려주고요. 자, 하얗게 올리셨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조금씩 남겨놨던 야채 있죠. 그거를 위에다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훨씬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그런 피자, 고구마 피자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고, 우리 치즈로 다 가렸잖아요. 지금 뭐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다가 집에 블랙 올리브가 좀 있어서 넣을 건데 요거는 생략하셔도 돼요. 굳이 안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아까 미래 식, 미래 시대의 식량 자원을 어디에서 예, 얘기했다고요? 나사. 나사에서 얘기했대요. 참고로 저희 아들이 지금 공군 훈련소에서 훈련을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가 조금 가깝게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블랙 올리브까지 올리니까 더 근사한 피자 같은 모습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인덕션 육 단에서 십오 분 익히면은 완성이 돼요. 그래서 봐서 혹시 그 고구마 양에 따라서 이 피자 치즈가 빨리 안 녹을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조금 더 두시면 돼요. 근데 육 단에서 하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육 단에서
아미의 퀸 가열을 시작합니다.
십오 분.
요리.
어우, 뭐 신채희 리더님은 벌써 다 끝나셔갖고 치우고 계셔. <laughs> 정리하고 계셔. 어우, 하시면서 정리를 싹 하시는구나. 저는 그게 잘 안 돼갖고 지금 엉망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십오 분 뒤에 구워지면 이제 요거는 접시에서, 접시에 꺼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은 힘이 없거든요, 도우가. 그래서 아이고야. 그래서 이따가 그 냄비채 따뜻하게 놓고 숟가락으로 떠서 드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어, 바디키 마이핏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육 단에서 십오 분이요. 마이핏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다가 이렇게 샐러드 채소를 조금 올려서 같이 먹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약간 샐러드 피자 같은 느낌도 나겠죠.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떠먹는 고구마 피자는 정말 재료가 제가 지금 뭐 파프리카니 양파니 이렇게 했지만 얼마든지 냉장고에 있는 거 응용해서 만약에 닭가슴살이 있다면 그거 조금 익혀갖고 닭가슴살을 익혀서 하셔야 돼요. 익혀서 똑같은 크기로 잘라서 위에다 올리셔도 되고 그러면은 그 치킨 피자가 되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만약에 불고기가 있다 그러면 불고기 같은 거 해서 올리셔도 괜찮고 그래서 얼마든지 피자 위에는 올라가는 재료는 얼마든지 하셔도 돼요. 대신에 이제 익혀서 올리실 거랑 그냥 올리실 거랑 그것만 좀 부-, 구분을 하시면 되시죠. 자, 요리 거의 다 완성됐네요. 그쵸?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는데요. 어, 카메라 켜놓고 저희도 지금 요리하고 있기 때문에 끝난 다음에 이제 뭐 다 같이 뭐 먹는 모습 같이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 나가셔도 괜찮아요.